주요 뉴스입니다. 제육십칠 회 백제문화제가 개최됐습니다. 웅진백제 오대왕 추모제가 거행됐습니다. 백제 교류국의 대통령기록관 협력전시가 시작됐습니다. 공산성 미디어아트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백제골든벨이 진행됐습니다. 무령왕 헌공다례가 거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바람 공주뉴스입니다. 무령왕릉 발굴 오십 주년을 기념하고 차별화된 백제 문화 콘텐츠들을 선보이며 지역경제에 보탬이 되고 있는 행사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백제문화제죠. 지난 이십오일 개막한 제육십칠 회 백제문화제가 열린 문화, 강한 백제, 갱위강국 웅진을 주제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번 축제는 유튜브 라이브, 쓰리디 홈페이지 등을 이용한 온라인 행사와 미르섬, 공산성 등 오프라인에서 진행되는 행사가 결합된 하이브리드형 축제로 다채롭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신바람 공주뉴스에서는요, 다양한 백제문화제 장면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시월 삼일까지 이어질 백제문화제를 즐기지 못하신 공주 시민이 계시다면 남은 기간 새로운 하이브리드형 백제문화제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신바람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제육십칠 회 백제문화제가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금강 신관공원에서 제육십칠 회 백제문화제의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열린 문화 강한 백제를 주제로 준비된 이번 축제는 지난해 비대면으로 진행됐던 것과 달리 코로나십구 방역에 중점을 두면서 온 오프라인 프로그램을 병행한 하이브리드형 축제로 진행되는데요. 오는 시월 삼일까지 공산성과 금강 신관공원 일원에서 백제 등불 향연, 웅진 판타지아 공산성 달 밝은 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특히 판소리와 오페라를 접목한 판페라 무령이 개막식 주제 공연으로 올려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웅진백제의 오대왕을 기리는 추모제가 거행됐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숭덕전에서 웅진백제 오대왕, 문주, 삼근, 동성, 무령, 성왕을 기리는 추모제례가 이루어졌습니다. 공주문화원 추모제 봉행위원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무령왕릉에서부터 출발한 제례 행렬이 숭덕전으로 입장하는 것으로 시작되는데요. 본제례는 유교 방식으로 진행되며 신을 맞아들이는 영신례, 신주 앞에서 폐백을 드리는 전피례, 진찬례를 올리고 김정섭 공주시장이 첫 제주를 올린 후 마지막 성왕까지 술잔을 올려 제관주도 의식을 치렀습니다. 추모제를 참관하는 시민들의 참례 분향에 이어 송신례와 망료례를 끝으로 추모제는 마무리됐습니다. 백제교류국의 대통령기록관 협력 특별전시가 열렸습니다. 제육십칠 회 백제문화제의 주요 프로그램으로 준비된 대통령기록관 협력 특별전시 동아시아 교류의 중심 백제 그 찬란한 빛의 오픈식이 지난 이십오일 공주아트센터 고마 일 층 컨벤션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전시는 백제문화제 폐막일까지 진행되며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금제 유물과 백제교류국의 대통령기록관 소장 기록물 전시를 통해 동아시아 교류의 중심에 있었던 백제의 문화를 재조명하기 위한 뜻깊은 전시 행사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전시장의 동시 입장객은 오십 명 미만으로 제한되지만 하이브리드형으로 진행되는 백제문화제인 만큼 이번 전시도 온라인으로 관람이 가능합니다. 더블유 더블유 점 백제교류 닷컴으로 접속하시면 전시장 내부를 쓰리디로 체험할 수 있는 온라인 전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공산성 미디어 아트가 한 달간 전시됩니다. 오는 시월 이십사일까지 삼십일 일간 진행되는 공산성 미디어 아트는 백제 연화를 주제로 준비됐습니다. 이는 세계유산 공산성과 첨단 미디어 아트 아이티 기술을 접목한 야간 콘텐츠로 공산성 금서루에서부터 백제의 무령왕 갱위광국 선포를 축하하는 연회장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는 내용으로 꾸려졌는데요. 공산성 미디어아트 공연은 앞으로 삼십일 일간 매일 상영되지만 주말 정기 공연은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사전 예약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개막식에서 김정섭 공주시장은 처음 선보이는 공산성 미디어아트를 통해 관광객들이 무령왕 갱위광국 선포 시대를 경험해 공산성의 가치를 널리 알리는 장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공주시의 대표 온라인 프로그램 집콕라이브 백제 골든벨이 진행됐습니다.
올해 백제문화제 집콕라이브 백제 골든벨은 구월 이십육일과 시월 삼일 총 이 회로 진행되는데요. 현장 참가자와 온라인 참가자가 동시에 참여하는 온 오프라인 퀴즈 대회인 이번 집콕라이브 백제 골든벨은 선착순으로 사전 접수된 온라인 참가자는 줌 시스템을 이용해 온라인으로 참가하고 미르섬 주무대에 설치된 현장에서는 직접 참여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백제 골든벨 진행을 위해 백제 역사, 백제 문화재와 관련된 예상 문제는 사백여 개로 우승팀에게는 백만 원, 준우승팀에게는 오십만 원, 삼 위에게는 삼십만 원 상당의 공주페이가 부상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무령왕 헌공다례가 무령왕릉에서 열렸습니다. 백제 이십오 대 무령왕의 업적을 기리고 우리나라 전통의 고유한 차문화를 알리는 무령왕 헌공다례가 지난 이십육일 백제차 전통예절원 주관으로 무령왕릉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열다섯 번째인 무령왕 헌공다례는 김정섭 공주시장 등의 내빈 축사와 헌공다례 염불공양 등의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헌공다례는 불교식 행사로 신라시대부터 전해져 오는 불가의 여섯 가지 공양물을 공양하는 육법공양 의식으로 진행됐으며 전문 사회자 및 해설자의 알기 쉬운 설명으로 시청자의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솔브레인 에스엘디 주식회사에서 전기전자 부품 제품 조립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휴먼바이오에서 식품분석연구원을 찾습니다.
주식회사 극동전기에서 외선 전기공을 채용합니다. 신바람 공주뉴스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